Streets since the break of dawn. Have these haters out there trying to figure me out. I came for nothing. Came for nothing. I came for nothing. Singing a song. Ready to go with my chicks Chasing my ghost, I go headlong.
저 공항 패션 한번 보여주시는 건가요?
Run these tracks with a theme song, and
아, 그럼요.
저 백 컬러 봐라.
right now I'm in my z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잘 다녀오겠습니다.
Big stars on the big spots, we gon' prove them that we own it. I'm blessed. I'm gifted. My faith got me lifted. I'm blessed.
여러분, 제가 가긴 어딜 가겠어요.
아, 귀여워. 저 영상 귀엽다.
사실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스타일 브런치의 야심찬 코너 호영호제.
호영이가 선호하고 좋아하는 제품들.
여러분, 여기가 지금 공항이잖아요. 제가 공항에 온 이유는 바로 승무원 팩트를 알고 싶어서입니다.
궁금하다. 승무원들은 뭐 쓸지.
과연 승무원 팩트로 알려져 있는 과연 이것이 정말 승무원들에게 맥힐 것이냐.
아하.
그래서 내가 직접 찾아가서 검증해보고 또 리뷰까지 받아놨습니다.
와.
좋아.
오늘 날씨가 끝장난다, 끝장나. 어디야? 여기야? 여기네, 여기야. 아우, 정말 지기와, 아우, 지기와, 지기와, 진짜. 아! 여기야. 안녕하세요.
어디 무슨 방판하는 사람처럼.
내가 뭘 본 거지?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 어머, 호영아, 세상에.
아니, 나를 반겨주더라고.
어머나? <laughs>
너무 제작비를 들였어.
어머, 여기 완전 무슨 뭐 김호영 라운지니? 김호영 라운지야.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일할 맛이 나네. 일할 맛이 나. 아주 그냥. 어머나, 애쓰셨네. 애쓰셨어. 아주 내가 좋아해. 좋네요. 좋아요. 아주 그냥. 짠짠짠. 짠짠. 짠짠. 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이제 승무원 팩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어. 안녕하세요.
아, 승무원들?
박수로 맞이하라.
승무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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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무원들.
손님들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행이 있으세요?
없습니다.
오, 프리해.
프리해. 어머, 프리해. 노는 날이야. 어머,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카메라를 어디 보고 얘기해요?
저기 보고 얘기해.
네.
예쁘게.
확실히 승무원들이 예쁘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티웨이에서 비행 겸 교육도 하고 있는 승무원입니다.
귀여워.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니, 그럼 교육할 때 그런 커리큘럼에 메이크업에 관한 뭐 그런 얘기들도 있나요?
아, 네, 당연히 있습니다. 그걸 가장 초창기에 합니다.
어머, 초반에, 어머, 기초 수업이야.
초반에, 네. 네.
어머, 뭔데? 어떻게.
그냥 이제 호감을 주기 위한 메이크업은 무엇인가, 본인에 맞는 컬러가 무엇인가, 피부 표현이라든지 이런, 네, 승무원들이 가장 무엇을 사용을 하는지를 좀 많이 말해주죠.
호감을 주기 위한. 아, 어머나, 중요하지.
그럼 파우치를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네.
그렇죠. 네네. 역시 교육.
미스트.
미스트.
네, 이거 물광 효과. 그러니까 승무원들은 기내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맞아.
촉촉한
촉촉한
수시로 뿌리는
거. 네네.
걸 많이 선호해서
거.
광이 나는 거.
네, 광나는 미스트를 사용하고 있고, 손톱도 예뻐야 돼가지고.
광 중요하죠. 이제 미스트를. 네. 그렇죠. 왜냐면 서비스를 할 때, 예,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종이컵을 준다거나 뭐 종내들이 이제 손톱을 보시면
그렇지. 손이 보여지니까.
그러네.
아니, 제가 그냥 갑자기 손을 또 대게 되는데.
왜? <laughs> 맞아. 호영이 손 예쁘지.
손 진짜 예쁘세요.
그 얘기를 아니, 내가 자신 있는 게.
그렇겠다.
<laughs> 자기 자랑이네.
손, 당연하지.
받았다, 받았다.
<laughs> 당연하죠.
<laughs> 받았다, 받았다.
받았죠, 받았죠.
아우, 이쁘다.
어머, 진짜 예민하시네.
진짜.
보시더라고요.
녹차.
아, 본인의 개인적인 티타임을 위해서.
네, 개인적인 티타임을 위해서. 아, 재미없으신 거 아니시죠?
아니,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네.
<laughs> 왜 그래?
재미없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재미가, 어머, 이거 지금 녹차 끓여서 내가 웃었어야 되는 건가? 다시 한번 꺼내봐, 웃어줄게.
아니, 그만해요.
살려, 살려, 살려. 아니, 웃어줄게.
죄송해요.
한번 웃어줄게.
죄송해요.
살려보라고.
자, 티타임을 위해서 녹차.
어머! <laughs> 어머, 웬일이야, 녹차를 세상에. 홍차도 아니고.
아, 너무 힘들다.
지겨워, 정말.
<laughs> 그리고 저는 파운데이션 씁니다.
그리고? 그런데 팩트는 없네요?
아, 빵.
네, 저는 기내에서 이제 먼지가 좀 많이 붙다 보니까 팩트를 쓰면은 뭔가 먼지 붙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